오늘의 사자성어는 이공보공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또 다른 빈자리를 메우려 한다는 뜻입니다. 곧 이 세상에 거저 생기는 이득은 없다는 경계를 담은 말입니다. 빈 것으로 빈 것을 메운다. 겉으로는 채운 듯 보이나 실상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의 사상적 바탕은 노력과 대가의 균형을 중시한 동양 고전의 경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순자와 국가와 개인의 운영을 현실적으로 논한 관자에는 공짜 이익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경고가 반복됩니다. 옛사람들은 성과에는 반드시 대가와 준비가 따른다고 보았습니다. 그 통찰을 압축한 표현이 바로 이공보공입니다. 옛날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일하지 않고도 이익을 보려는 꾀를 냈습니다. 빈 항아리에 빈 항아리를 받쳐서 서로 채운 셈을 하자고 했습니다. 장부에는 숫자가 늘었지만 창고를 열어보니 안에는 여전히 텅 빈 항아리뿐이었습니다. 경험 많은 상인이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 빈 것으로 빈 것을 메우면 장부는 두꺼워져도 살림은 채워지지 않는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손에 남는 것은 땀으로 얻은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이것이 바로 이공보공입니다. 이공보공은 아무것도 얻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먼저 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간을 내면 실력이 쌓이고 정성을 들이면 신뢰가 남습니다. 내지 않고 얻으려 하면 결국 남는 것도 비어버립니다. 공짜를 기대하지 말고 준비 없는 이익을 경계하며 땀의 값을 믿어라. 옛사람들은 이것을 세상의 저울이라 불렀습니다. 정리하면 빈손으로 빈손을 메울 수는 없습니다.